안녕하십니까. 백야드 북리딩 책 낭독의 브루스리입니다. 자, 두 번째 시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절당할수록 찾아가라. 웃으면서 10번이고 100번이고 찾아가라. 그럼 배짱과 용기가 없다면 일찌감치 여길 떠나라. 전 세계를 누비며 영업을 했다는 상무의 잔혹하리만큼 냉정한 말이었다. 정말 그 말에 기가 질려 사원생활 사나흘 만에 그만둔 사람도 서너 되었다. 역시 그 상무의 말은 과장도 잔혹한 것도 아니었다. 영업 현장은 늘 숨가쁘고 냉정하고 치열했다. 거절당하는 것은 자신만이 아니었다. 자본주의 글로벌 시대에 세계 영업 현장에서 뛰고 있는 사람은 수백만, 수천만이었다. 그들은 동병상련의 동업자이면서 경쟁자였다. 그들의 존재가 두려운 한편으로 위안이 되기도 했다. 주저앉고 일어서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면서 부장 자리를 차지했던 것이다. 그런데 서하원이 갑자기 그 상처 입은 양으로 보였다. 원장님, 다 잊으세요. 국내에서 있었던 일 다 잊으세요. 여긴 중국입니다. 새 세상이에요. 나라만 바뀐 게 아니라 시장이 바뀌었다니까요. 의료시장. 이게 말이 되나? 전대광은 고개를 갸우뚱하다가는 말이 안 될 게 없지. 시장은 엄연히 시장이니까. 의료시장이 막대하게 넓어졌어요. 인구 5천만의 한국이 호수라면 14억의 중국은 망망대해예요. 그 망망대해의 의료시장이 원장님 앞에 쫙 펼쳐져 있는 겁니다. 원장님의 새 인생이 열린 거라고요. 그는 쫙이라는 긴 어감에 맞춰 오른팔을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시원스럽게 저었다. 글쎄요.
한국까지 원정을 오는 건 상류층의 극히 일부고. 서헌은 예의 중얼거리는 투로 말했다. 아, 예. 중국 시장이 어떤지 아직 감이 안 잡히시는 모양이군요. 당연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아직도 중국이 싼 인건비에 목을 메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건 번지수가 영 틀린 생각입니다. 중국은 변해도 엄청나게 정신을 차릴 수 없도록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G2가 된 것이 그것을 입증합니다. 중국이 어느 날 갑자기 느닷없이 G2가 되었을 때 전 세계가 깜짝 놀랐습니다. 당사자인 중국도 어리뻥뻥 했다니 다른 나라들이야 더 말해서 뭐하겠습니까? G2는 그만두고 중국 1인당 GDP가 4,000불이 되려면 2040년쯤에나 가능하다고 생각했었지요. 미국만이 아니라 유럽도 일본도 당사자 중국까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작년 2010년에 일본을 걷어차고 G2 자리를 차지한 겁니다. 참, 예상을 30년이나 앞당겨 버렸으니 각 나라가 받은 충격이 어땠겠어요? 일본은 날벼락 맞아 기절해 버렸고 미국은 야구 방망이로 뒤통수 맞아 정신이 어질어질하고 유럽 국가들은 라이트, 레프트, 스트레이트를 맞아 비틀비틀하고 우리 한국 사람들은 무슨 소린지 감이 잘 안 잡혀 눈을 껌뻑껌뻑하고 있는 상태지요. G2를 한마디로 하자면 세계 공장이었던 중국이 세계 시장으로 바뀌었다는 뜻이고 세계의 소비시장이 된 구체적인 예는 많지만 두 가지만 들겠습니다. 상용차를 포함한 모든 자동차의 수가 2억 대를 넘어 미국을 제치고 세계 1위가 되었고 여성들의 명품 사냥이 브라질을 밀어내고 2위가 되었으며 미국마저 제치고 1위를 차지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여성들의 그 기세는 이미 성형으로 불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14억 중에서 절반이 여성이고 7억 중에서 절반이 예뻐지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이래도 시장이 무궁무진하고 망망대해라는 것이 실감이 안 되십니까? 전대강은 고개를 완전히 돌려 서하원을 빤히 쳐다보았다. 소나타의 속도계 바늘은 120km에 머물러 있었다. 예, 말씀 듣고 보니 그렇군요. 저는 그런 데는 무식해서. 서하원은 멋쩍은 얼굴에 부끄러움을 드러내며 대기업 종합상사 부장은 괜히 부장이 아니군. 중국에 대해서는 아주 도통해 있어. 전대강에 대한 믿음이 한결 깊어지고 있었다. 아니, 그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자신의 앞날에 대한 안도라고 해야 옳았다. 무식하긴요. 의사 선생님이 이런 것까지 다 알면 곤란하지요. 우리 같은 사람이 아는 채 할 게 없어지니까요. 전대광이 소리내 웃었고 서하원도 처음으로 밝은 웃음을 피워냈다. 원장님, 혹시 류사오치라고 아십니까? 류사오치? 예. 당연히 몰라야 합니다. 저도 중국 오기 전에는 몰랐던 인물이니까요. 그 사람은 마오쩌둥, 우리식으로 하면 모택동과 함께 중국 공산혁명을 일으켜 중화인민공화국을 세운 중요 정치인 중의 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아주 중요한 말을 했어요. 나라를 세워놓고 전 사회를 공산당 질서로 탈바꿈시키기 위한 운동이 대대적으로 벌어지고 있었어요. 그 열기에 따라 여자들이 화장을 하는 것은 부르주아 행태고 불필요한 낭비일 뿐이니 화장품 공장을 없애버리자는 의견이 나왔어요. 많은 사람들이 들뜬 소리로 지지하고 나섰는데 류사오치는 반대로 손을 저었어요. 그가 말하기를 여성들이 화장을 안 하면 그건 사람 사는 세상이 아니다. 화장품 공업발전 여부는 우리가 결정할 문제가 아니다. 인민들이 필요로 하면 저절로 발전하게 마련이다.
했어요. 그 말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거 참 멋진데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서하원은 밝은 기색으로 관심을 드러냈다. 그 사람 말대로 됐죠. 그 사람이 모택동 다음가는 2인자였으니까요. 그 사람은 여자들이 화장을 하고 싶어하는 건 여자들이 예뻐지고 싶어하는 본능의 작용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 본능이 G2가 된 시점에 이르러 걷잡을 수 없이 폭발하고 있는 겁니다. 그 증거가 바로 2, 3년 전부터 한국 화장품들이 없어서 못 팔아먹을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것이고 성형붐까지 함께 불기 시작한 바람 아닙니까? 아, 그게 그렇군요. 알 것 같습니다. 서하원은 고개까지 끄덕였는데 그 오른손이 가슴을 누르고 있었다. 서하원이 그렇게 안도하는 것을 보면서 전대광은 적이 만족을 느꼈다. 앞길에 대해 몹시 불안해하고 있는 그를 안심시켜주고 싶었던 것이다. 이제부터 상하이 시내로 본격 진입합니다. 전대광은 엉덩이를 약간 들썩하며 자리를 고쳐 앉고는 참, 이름이 한자로 무슨 자 무슨 자를 씁니까? 지나가는 말처럼 물었다. 아, 예. 물 하자에 멀 원자를 씁니다. 아, 멀리 흘러가는 강이라. 멋있습니다. 운치가 아주 그만이에요. 전 대광은 빈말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 이름이 참 문학적이라고 느끼고 있었다. 저거! 서화원이 상체를 벌떡 일으키며 다급한 소리를 토해냈다. 그의 오른손은 어느새 천장의 손잡이를 틀어잡고 있었다. 놀라지 마세요. 이게 상하이예요. 전 대광은 빙그레 웃으며 말했다. 그러나 여유로운 목소리와는 반대로 그의 눈은 앞을 주시하고 있었다.